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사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사만 팔천육백오십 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장중에 엘비가 칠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에생 같은 경우는 오늘 십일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왜 이런 말이 있잖아요. 기왕이면, 예, 기왕이면 엘생도 여기, 여기 만 팔천 원 언저리에서 좀, 예, 큰 상승이 한번 나와서 재차 좀 빠른 상승, 그리고 엘비 같은 경우도 여기 오만 삼천 원 언저리에서 끝나서 좀 빠른 상승을, 예, 내친 김에 상상도 해봤는데, 일단 엘비는 약 오 퍼센트대 상승, 엘생은 약 칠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오늘이 단기적인 방향성 결정에 있어서 주요한 날이었죠. 이게 이제 가격으로 갈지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가격 조정으로 가는 거고, 그러면 변동폭이 좀 더 심해지는 거고, 옆으로 간다라고 하면 이제 기간 조정으로 가는 건데, 예, 살짝 옆으로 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더 밑으로 빠지지 않았다는 건 다행인데요. 그 잘 아시겠지만, 그리고 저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지만요, 많이 오르고 덜 빠진 게 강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엘비는 많이 오르고 좀 덜 빠진 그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아, 생각이 들고요. 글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제도 잠시 이렇게 언급을 좀 해드렸는데 이천십칠 년도 때 후반부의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예. 이천십칠 년도 가을을 보시면 역시 엘비는 가을이랑 정말 뭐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당시 때 가을에도 보시면 이렇게 한번 뻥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살짝, 예, 옆으로 좀 기면서 오늘 요 정도 수급 정도가 되겠네요. 어, 이렇게 많이 치고 뭐 바닥 대비 거의 두 배 이상 올랐잖아요. 그리고 요 정도 조정을 거쳐주고 짧은 조정을 거쳐주고 다시 한번 파동, 예, 이어주고 이제 살짝 완만하게 기간 조정을 해주다가요. 나름 이제 요때는 요게 일 차고 요걸 이제 이 차로 살짝 봤다면, 개인적으로는 요날 이제 매수 시그널이에요. 어느 정도 크게 잘 가지고 기간 조정 좀 양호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시면, 아, 예, 곧장 이런 파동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보시면 얘도 요거를 이제 일 차로 보는 거죠. 약 육천 원서부터 만 이천 원까지 갔다면 육천 원 정도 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최소한 만 오천 원 이상 가는데 이만 원까지 갔어요. 보면 요런 파동, 요런 파동이 나왔고, 또 잠깐 쉬다가, 예, 살짝 많이 올랐으니까 오천 원서부터 뭐 이만 원까지 갔다면 거의 네 배 갔으니까 좀 쉬었다가 재차 이렇게 파동을 이어줬어요. 보시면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만들어 줬었거든요. 이천십칠 년도 때. 그리고 이렇게 큰, 이렇게 한번 큰 산을 만든 다음에 어느 정도 예, 기간 조정을 좀 고쳐줬어요. 기간 조정을 거쳐주다가 어, 이렇게 대량 거래 터지고 요거를 완전히 장악한 날, 그럼 이게 이제 시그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보시면 이 다음에 이런 파동이 이어져줬어요. 연속적으로. 그래서 크게 보시면 이제 이게 일 번이 되는 거고 요게 이 번이 되는 거고, 이 번은 일 번보다 기울기가 더 가파르고요. 크기도 요 크기도 요게 더 큽니다. 보시다시피. 그래서 뭐 완전히 똑같이 흘러간다고는 할 수 없지만 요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유효하게 좀 보셔야 될 것들이 요런 날이에요. 요런 날. 요 날이 아마 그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혈액암 완전관해 나왔을 때였을 거예요. 그러면서 대량 거래 나오면서 요거를 돌파하려고 하는 시그널. 그래서 요렇게 의미 있는 양봉이 요날, 그리고 또 요날이에요. 요날, 요날 내지는 요날이에요. 요런 거 일 차 파동 나온 다음에 기간 조정 어느 정도 거쳐주고 의미 있는 양봉 나온 날, 요런 거 파동 나오기 직전인 것, 요런 것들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사실 보시면 스토리상으로 엘비는 지금 간암 일 차 유효성 확인으로 지금까지 오른 거잖아요. 지금의 모습만 놓고 본다면 요렇게 간암 일 차 유효성 확인으로, 그리고 또 앞으로 굵직한 거로는 이제 며칠 후에 있을 아스코가 있겠고요. 그리고 팔월에는 이뮤노믹 지비엠, 그리고 잠시 후에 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위암 말기도 있고, 또 선양난성암 엔디에이도 있고, 구월에는 에스모에서 간암 일 차 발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또 시기상 그리고 또 스토리상 좀 전에 봤던 이천십칠 년도 후반부의 모습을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참고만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천십구 년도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 같은 경우는 일단 상승을 위한 밭, 뭐 많이 설명을 드렸으니까 상승을 위한 밭, 그리고 매우 급하게 올렸어요. 급하게 올리면서 왜 요런 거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렇게 올려줬어요. 그러니까 압축해서 짧은 시간 내에 한 번에 올린 게 이천십구 년도 케이스였다면 이천십칠 년도 때는 이렇게 단계별로 단계별로 그리고 또 단계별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스토리상으로 올라갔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참고로 내용상으로는 이천십구 년도 때는 뭐 잘 아실 겁니다.
요때는 에스모고요. 요때는 이제 엘레바랑 삼각합병, 그래서 백 퍼센트 지분을 확보하게 됐죠. 그러므로 해서 그러므로 리보로 인한 최종 수혜를 엘비가 갖게 되게 한 거, 그리고 마지막은 pre 엔디에이, 예, 요렇게 됐으니까 뭐 각각 나름의 특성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어, 저는 이제 이런 건 좀 안 봤으면 합니다. 우리가 많이 봤던 요 당시 때, 예, 요 당시 때 매일 얘기했었던 얘기가 있을 거예요. 요 당시 때도 그렇고 요 당시 때도 그렇고 매일 했던 얘기가 자리 만들고 와야 되고 자리 만들고 와야 되고 요거였는데, 이젠, 어, 이런 얘기를 좀 안 했으면 합니다. 아, 오늘은 어제 우리가 살펴본 이뮤노믹 소식, 오늘 기사가 나왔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요 내용은 임상 결과는 팔월 안에 공개를 할 것이다. 임상 결과도 일상 때처럼 낙관적일 걸로 보인다. 그리고 이뮤노믹이 원래 올 삼 분기에 상장 예정이었잖아요. 그리고 코스닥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왜냐면 그 전 기사는 코스닥으로 나왔었고, 근데 이번 또 주주 간담회에서 진 회장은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나스닥은 지금이라도 가능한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떤 결과물이 있어야 가능할 것, 어찌되었건 유리한 것을 채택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이 기사에서는 나스닥이라고 예, 얘기를 하네요. 어, 근데 아이피오를 무리하게 하지는 않겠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려도 제 값을 받겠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뭐 구체적인 시간은 언급은 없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랜만에 보는 브레인센터, 요것도 사실 많이 우리가 살펴봤었는데 브레인센터 이야기도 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어, 유심히 좀 봐야 될 게 항서제약이 왜 글로벌로 진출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왜 리보가 꼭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지난번에 우리가 주가행 자료 보면서 살펴봤었잖아요. 어, 근데 항서가 글로벌로 진출하기 위해서 자회사 루즈사나를 설립을 했고요. 항서의 백 퍼센트 자회사고, 잘 아시다시피 리보, 캄렐리 궁합이 좋잖아요. 그래서 캄렐리를 팔기 위해서라도 리보에 힘을 실어줄 것이다. 어, 지금 간암 일 차에 더 탄력을 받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간암 일 차 말고도 다른 적응증도 기대가 됩니다. 아, 이렇게 항서에서도 적극적으로 리보를 밀어줄 것 같은데, 아, 그러다 보니까 위암 말기도 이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으로 보여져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뮤노믹 지비엠 임상 이상 데이터 팔월경에 나올 것이다 라는 거는 어저께 우리가 잠깐, 어, 예상을 했으니까, 어, 좀 빨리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늦어도 팔월 안에 구체적인 데이터를 공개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고요. 어, 임상 일상에서 결과치가 좋았잖아요. 임상 일상처럼 낙관적인 결과를 기대한다라고 업체는 밝혔습니다.
어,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예요, 회사 측에서도. 그래서 이렇게 좀 낙관적으로 기대를 하는 것 같고요. topline 결과는 이제 앞으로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들고, 늦어도 팔월 안에 아이티아이 천 교모세포종 임상 이상 시험이 성공했는지 판가름할 수 있을 것. 예, 빠르면 한 달, 세 달인데 뭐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설 박사는 올 십일월께 미국 신경종양학회에서 임상시험 결과를 발표할 수 있을 것, 일상 결과를 재현할 것이라고 낙관을 했습니다. 어, 참고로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 플로리다주에서 신경종양학회가 열립니다. 이때이지 않을까 싶고요. 뭐 이뮤노믹은 잘 아시다시피 요런, 어, 원리로 기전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이천육 년 첫 환자 대상 임상시험에 들어갔고 이제 임상 이상 시험 종료를 앞두고 있죠. 어, 예상 외로 오래 걸렸습니다. 그 이유는 환자들이 예, 너무 오래 사셔서 임상을 종료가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 지금에서야 임상시험 종료를 앞두고 있는데, 그만큼 예상치로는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 이제 좋은 결과 나온다면 신속 심사를 신청하는 방안 이미 고려하고 있지요. 이십 년간 교모세포종 치료제로 새롭게 승인받은 약품도 없고, 보시다시피 오에스 중간값도 사십 개월, 예, 대조군은 십사 개월인데 월등히 뛰어나고 뭐 좋으니까, 게다가 여기 교모세포종은 오 년 생존율이 십 퍼센트도 넘지 못하는데 이만큼 좋은 성과가 있으니까 빨리, 어, 상업화를 할 걸로 현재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메르켈 세포암 치료제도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근데 요건 좀, 예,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뮤노믹의 나스닥 상장, 원래는 우리가 코스닥으로 생각을 했었고 여기에서는 나스닥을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아, 원래는 작년 기사를 보시면 올 삼 분기에 상장을 시키겠다라고 밝혔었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가 썩 좋지가 않죠. 그래서 아이피오들 많이 연기하고 있는데, 어, 바이오 투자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선 서두르지 않겠다, 무리하게 아이피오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글쎄요, 이게 삼 분기가 될지 사 분기가 될지 아니면 내년이 될지 아니면 또 갑자기 시장 분위기가 바뀌어서 좋게 될지는 글쎄, 잘은 모르겠네요. 여기 기사에서도, 어, 시간에 대한 이야기는 없으니까요. 어찌되었건 큰, 어, 흐름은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간만에 보는 뇌센터를 이천이십오 년경에, 어, 오픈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이티아이 천 생산을 위한 자동화 시스템이 구축이 되면 미국 메릴랜드에 있는 세포치료제 연구소와 같은 시설을 한국에도 예, 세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오늘 좀 중점적으로 볼게 나스닥 그리고 뇌센터, 요건 좀 시간이 걸리는 거고, 그 다음 팔월 발표, topline 발표, 어, 낙관적이다 라는 거. 그리고 요 기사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리보세라닙 상용화가 분주하다. 항서제약도 자회사를 통해서 리보를 지원할 것이다 라는 얘기인데, 뭐 지난번에도 잠깐 우리가 주가행 자료 보고 알고 있지만 사실 항서 같은 경우는 중국 내수 시장만 잡아도 뭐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근데 중국 정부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대외 환경이 바뀌었죠. 그래서 글로벌로 나가고 있는데 대표 상품이 캄렐리이다 보니까 캄렐리를 잘 팔기 위해서는 리보가 필수적이에요. 면역항암제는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효용이 그렇게 좋지가 않잖아요. 리보랑 같이 사용했을 때 면역항암제의 좋은 점이 더 부각이 되고 효능이 더 높아지고, 게다가 요즘 대세는 병용이기도 하고, 게다가 가격까지 정말 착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항서도 이렇게 글로벌 시장을 나가기 위해서는 리보가 꼭 필요한 상황이 됐죠. 여기에 대한 글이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엘비 중국 파트너사 항서제약이 신약 개발을 위한 글로벌 기업을 설립을 하면서 여기 루즈사나를 설립을 했습니다. 항암제 리보세라닙의 상용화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제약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항서가 최근 설립한 백 퍼센트 자회사 루즈사나, 우리 엘레바 같은 경우도 엘비의 백 퍼센트 자회사죠. 항서의 백 퍼센트 자회사 루즈사나를 통해서 미국, 일본, 유럽, 중국 외 지역에서 상업화를 담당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루즈사나 같은 경우는 항서가 개발하는 신약 중 열한 종의 상업화에 집중하기로 했는데 그 중에 여덟 개가 항암제예요. 여기에는 리보 그리고 캄렐리, 간암 병용이 포함이 되고 있고요. 항서 같은 경우는 리보, 캄렐리 병용요법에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죠. 시장 자체도 크고, 그리고 캄렐리가 크기 위해서는 아, 좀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리보의 역할이 중요해요. 병용으로 해서 캄렐리 효능이 더 빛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서 같은 경우는 캄렐리 본연 말고 리보도 도와줘야 되는 입장이고요. 루즈사나 씨엠오 같은 경우는 최고 의학 책임자는 인터뷰에서 First in class 약물, 그리고 기존 치료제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약물, 시장에 비록 두세 번째로 진입하지만 동급 최고인 약물 등을 기준으로 첫 상용화 대상을 선택했다. 이제 그게 간암 일 차인 거고, 이것도 좀 보시면 사실 예전에 진 회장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시장을 어떻게 진출할 것인가, 시장이 가장 큰 폐암으로부터 먼저 들어가서 one shot one kill 이렇게 할 것인가, 아니면 아직 시판되지 않은 곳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갈까. 이제 그게 그 당시 때는 위암 말기였던 거죠. 물론 지금 위암 말기는 치료제가 생긴 거였고, 그래서 요 one shot one kill 전략으로 지금 항서는 나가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고요. 이 인터뷰에서 리보 캄렐리 병용요법의 높은 효능 그리고 낮은 가격을 통해서 미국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요거는 아, 우리가 이미 많이 살펴봤죠. 높은 효능은 많이 받고 또 낮은 가격.
이를테면 현존하는 간암 최고 일 차 치료제로 평가받고 있는 아바스틴 티센트릭보다 예, 아무리 비싸도 절반 이하, 사분의 일 정도일 걸로 예상이 돼요. 뭐, 예, 그 정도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최하 아무리 비싸도 절반 이하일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경쟁력도 있고요. 효능도 좋고요. 안 떨어지고요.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미국 국민들이 암 사망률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요건이 되죠. 그리고 요게 제일 좋은 우리 엘비의 이점인데, 중국에서 항서는 임상을 많이 하고 있죠. 정말 고마운 거예요. 여러 가지 임상을 하면서 가장 효능이 좋은 거, 가장 효능이 떨어진 거, 위험한 거, 부작용이 적은 거 등등을 다 임상을 통해서, 또 중국의 인구가 좀 많습니까? 여러 뭐 임상을 하니까 그 중에 좋은 것만 예, 갖다 쓰면 되는 거잖아요. 엘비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항서가 어, 비용을 다 절감해줘요. 리스크도 다 감안해줘요, 걔네가. 그 다음에 우리는 엘비 입장은 좋은 것만 갖다 쓰면 돼요. 하물며 항서 같은 경우는 어, 캄렐리랑 리보랑 효능이 좋은 거를 또 쓰자고 같이 우리한테 요청을 할 거잖아요. 엘비한테 요청을 하면 어, 또 그것도 리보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용을 절감해서 기존 경쟁 약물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신약을 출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 진회장의 척후병 전략이랑도 맞는 거죠. 지도 두 개, 지도가 두 개 있어서 지도 좋은 걸 똑같이 우리는 복사해서 쓰면 된다. 그래서 시간, 돈 모든 걸 아낄 수 있다. 플러스 캄렐리가 잘 되기 위해서는 리보가 꼭 필요하니까 같이 하자. 임상 우리가 다 해봤는데 이게 제일 좋아. 같이 하자. 이럴 가능성이 좀 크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마케팅 준비에 나서고 있는데, 조만간 리보, 캄렐리 병용요법의 미국 진출 계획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요것도 좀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미국 진출에 대한 계획. 어, 그리고 이제 아스코에서 신약 개발 프로그램에 대한 발표를 할 것으로 예정을 하고 있네요. 어찌되었건 항서도 캄렐리가 있기 때문에 어, 미국 상용화로 향하는 길을 열었고요. 그 결과들은 우리가 봤지만 일단 일 차 유효성 지표는 모두 만족을 했고요. 이 차 지표는 아마 에스모에서 발표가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얘기를 안 드렸는데 뭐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이제 간암 말고도 글로벌 일 상, 이 상 패스하고 글로벌 삼 상, 중국에서 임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까 잠시 살펴봤잖아요. 요런 임상을 많이 했기 때문에 글로벌 일 상, 이 상 패스하고 글로벌 삼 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또 기대가 되는 거이기도 해요. 어찌되었건 엘레바 같은 경우도 최근 어, 에프디에이 출신 전문가 등을 이렇게 영입을 하면서 어, 엘비도 속도 맞추기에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또 다양한 암종에 대한 추가 임상, 예, 가장 큰 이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척후병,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이제 캄렐리 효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랑 하자, 아, 그럴 수도 있고, 또 항서 말고 다른 회사에서도 어, 리보가 면역항암제랑 하니까 그렇게 효과가 좋다며 우리랑도 같이 하자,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여튼 너무 긍정적으로만 보면 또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도 얘기하고 있지만 현재 중국에서는 폐암, 예, 위암, 유방암, 다양한 암종에 대해 리보, 캄렐리 병용 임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향후 협의에 따라 글로벌 임상으로 확대할 것으로 전망이 됐다. 어, 어찌되었건 항서에서도 본격적으로 글로벌로 진출하기 위해서 자회사를 설립을 했는데 이 역시 리보한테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제 더 가시적인 성과가 빨리 나왔음 하고요. 그리고 엘센 같은 경우는 정말 퐁당퐁당인 것 같습니다. 하루 건너 뭐 공매도 금지인 것 같아요. 나름 예, 공매도 입장도 계속해서 포지션을 변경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좀 많이 막, 막 올라와요. 막 이런 게 올라와서 뭐라고 하고는 싶으나 어쩌겠습니까? 현 시스템이 그런 걸. 그러나 우리가 좀 전에 살펴봤지만 분명히 좋은 결과들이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차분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길 바라겠고요. 늦은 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